카자쿠스 실력 게임이었죠. 카자쿠스가 이걸, 카자쿠스 실력 게임이었어. 비트코인 흑마, <laughs> 카자쿠스 흑마, 버섯 흑마. 상대방 입장에서는 하스스톤 당했네. 미안해. <laughs>
굴단! 그 상대는 굴단!
어? 아까 저기 뭐냐, 17 식빵 저기 뭐냐, 공매도 하던 사람들 다 어디 갔니? 어?
나약한 자여.
니들 망했어 지금. 거기서 숏을 때리네. 롱을 잡아야지.
살려줘!
어메, 상대 1턴부터 빡세게 템포 가져가네. 다음 턴에 동전 던집시다, 여차하면.
에딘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 방에 프로게이머가 있다고 하던데.
아우, 네, 에디님 쿠키 10개 고마워요. 잘 쓸게. Thank you. 지금은 이거 내도 괜찮을 것 같아? 손에서 주문 안 나오면 정리 깔끔하게 안 되거든. 이거 쓰는 것도 괜찮은데 어차피 이거 써봐야 정리가 깔끔하게 안 되고, 요걸로 한 턴 버티면서 오, 얘 다 잡을 수 있다. 나이스.
이거 뭐야?
아, 이거 되게 빡세게 나오네. 다 박나요? 네, 하이세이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바바바빠님 어서오세요. 다 박나요? 안 박나요? 박나요? 하이랜더 됐다. 하이랜더 됐어요. 힐해주고요. 야, 됐다. 야, 터졌다. 이겼어, 이겼어. 예, 여러분 게임 터졌습니다. 자, 여러분 안심하시고 생업에 종사하시면 돼요. 게임은 터졌습니다. 끝났죠, 사실상. 영흡 아니면 지불은 좀 아쉽고, 태양성직자
뭐가 좋을까?
애매하네. 태양성직자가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모독각이 안 나올 수가 없어.
태양샘을 정화해야.
이건 어떻게 해도 모독각이 안 나올 수가 없어.
너를 위해서.
명치나 후리자. 이렇게 하면 모독각이 안 나오나? 그래도 나와. 치면은 1, 2, 3, 4잖아. 아, 모독각이, 모독각을 볼 줄은 알겠는데 모독각을 피하는 법은 잘 모르겠어. 그건 너무 어려워. 야, 이거 모독이다. 아니네? 모독이면 저렇게 안 쳤죠? 아싸, 이익 봤다 그러면. 좋아, 결국 유리한 교환을 했어. 결과적으로 나쁘지 않았어요. 이제 내가 생각한 건 여기서 이제 이번 턴에 이거 하는 거예요.
아침에
예, 저의 계획은 이 시나리오로 상대가 교환을 하면은 이번 턴에는 이거를 하겠다라는 게 저의 계획이었어요. 큰 그림. 근데 그 계획에서 한 가지 딱 단점이 뭐냐면은 상대에게 모독이 있으면 방금 되게 털리는 거였거든요. 다행히 모독이 없었어. 됐다. 야, 이겼어, 이겼어. 자, 12승 하러 갑시다. 자, 비트코인 흑마 갑시다. 야, 자, 야, 주문에, 아, 야. 이럴 때 죽음의 고리 나와야지. 잠깐만, 여기서 뭐 나오나요? 안 돼요. 아! 괜찮아. 우리에겐 영착이 있어. 잡지 말까? 안 잡는 건 너무 리스키해. 잡자니 너무 손해봐. 상당히 기분 나쁜데?
뭐가 좋을까?
한 턴 버텨. 이러면 상대도 하수인 내기가 되게 부담스럽거든? 하수인 내기가 부담스럽거든? 영능 쓰죠? 시간 좀 벌면서 얘랑 얘랑 1대1 교환해준다고 치고 지불각 볼까? 그냥 아예? 지불각이네? 아이, 니가 지금 벌써 나오면 어떡해. 지불각이네. 가자, 비명버섯. 비명버섯 딱이다. 뭐냐?
무엇도 두렵지 않다.
와우!
지난해
둠칫 둠칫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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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 냥냥. <laughs> 나이스. 야, 역시 실력 게임. 나 아까 얘기했잖아, 터졌다고. 이겼다니까. 이겼어, 이겼어. 실력 게임. 이거 보호막이 어디에 들어가는 게 좋지? 잘 생각해보자. 여기에 들어가는 게 좋구만. 보호막은 여기에 들어가야지 제맛이지.
겨우 그거냐?
죽여버릴까?
버섯아 미안해. 버섯 미안해. 미안해 버섯아. 아따 가즈아. 버섯 손절 미안해. 키워준다며? 기를 거랬잖아. 키울 거라며. 버섯아 미안해. 기를 거랬잖아. 버섯 미안해 버섯. 키워준다며.
버섯은 당신이 기억할 것입니다.
아야. 아, 이 버섯의 복수인가요? 버섯 당했다. 버섯 당했어. <laughs> 네, 제이팡님 어서와요. 오메? 똑같은 거네. 영착 가자. 응? 아이, 각이 안 나오네. 드로우를 먼저 볼까? 이거 뽑을 게 있나 지금? 화염인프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 얘가 나와버리는 바람에 애매해 이거는. 6, 8. 영능 쓰자. 나쁘지 않아. 근데 영착 쓰려고 했는데 잠깐만. 잠깐만. 37 도발. 지금 37 도발 의미 있지? 근데 영착을 먼저 써야 돼 그냥. 먼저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건 나중에 여기에 복사할 수도 있거든요. 어차피 영능 좀만 더 굴리면. 와, 영착을 아낄 걸 그랬나? 아, 이거 골치 아프네. 상대 12장, 나 14장. 이거 정리만 되면은 멀성화로 잡을 수 있는데 멀성화 각이 지금 살짝 애매하지? 살짝 멀성화 각이긴 한데 그지? 멀성화 써야 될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써야지 사실. 여기서 못 쓰면 너무 쫄보야.
영능 더 굴릴까? 오예, 됐어. 카자쿠스 다음 턴에 보자.
빛이 나를 보호했다.
드로우를 먼저 쓸 걸 그랬나? 다음 턴에 카자쿠스 보자. 우리는 카자쿠스가 우리 덱의 에이스거든. 카자쿠스로 어떻게든 뭐 양으로 만들든 뭘 하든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탈진전을 본다기보다는 상대 카드 몇 장 남았는지 계속 보는 거예요. 사실 탈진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아. 상대 체력이 별로 안 남아가지고. 10코스트 물약을 뽑아야 돼? 왜? 광역? 양변 광역 이런 거 뽑는 게 낫지 않나? 야, 악마 버프 들어갔다. 아, 뭐 뽑아야 되냐. 일단 뽑아보자. 오코에 무작위 악마 2장. 잠깐만. 11장 드로우는 아닌 것 같고 차라리 무작위 악마가 나을래나? 애매한데? 야, 이거 애매한데? 무작위 악마. 그래. 광역 4데미지 이런 걸 원했어. 치고 4데미지. 얘가 죽잖아. 아, 다 죽잖아. 잠깐만. 5데미지? 이거네. 이거네. 악마 뭐 들어오냐 보자. 그래, 자락서스 좋았어.
싸운다.
자락 좋았다. 자락.
난 싸운다.
이거 깨놓고 자락 좋았어. 좀 아프다. 아, 이거 좀 많은데 이거 아픈데. 잠깐만, 내가 오버했나? 다음 턴에 이거는 무조건 쓸 수 있을 것 같거든. 일단 이거랑 이거랑 도발로 한 턴은 거의 무조건 버틸 수 있을 거야. 그지? 이거 별로 안 아파. 이걸로 거의 한 턴 무조건 버티고 영업까지 쓸 거야. 영업은 그 다음 턴에 써야지. 일단 영능 굴려서 15를 만들고 이거를 쓰고 그냥 정리 싸라락 하고 정리 쫘라락 하면 돼. 상대도 핸드 다 말랐고 덱도 별로 없어. 내가 유리해요 이러면. 아, 도발이 나오네. 잠깐만. 도발은 좀 얘기가 다른데 일단 영능 굴려서 이거 쓰고 잠깐만.
난
이거는 무조건이지.
영업을 써도 각이 애매하네. 영업 각이 애매하네. 그냥 이거 씁시다. 그리고 두 마리 박아. 괜찮네. 됐어. 이긴 것 같아. 여차하면 자락서스 써. <laughs> 야, 거기서 영능을 굴려? 던졌나요? 이거 하수인한테만 되지. 하지만 자락서스의 팔로 때린다면? 와, 미쳤다리. 8데미지. 자락서스의 팔로 때려버릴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이 뭐야? 아, 주문 공격력 쓸데없는 거죠.
하찮은 필멸자. 약 먹을 시간이다.
이겼다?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같이 하면은 영업 3데미지네? 3데미지지? 도발 나왔어. 야, 징하다 진짜. 버티네. 와, 파멸? 아니야, 파멸 안 써도 아직 버틸만 하지 않나? 써야겠는데?
쭉 들이켜.
파멸 써야겠는데? 파멸 안 쓸 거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거 내고 영업으로 3데미지. 아예 아니다.
쭉 들이켜.
근데 카드 드로우 너무 많이 하지 말고 3장만 뽑자. 8장 있지? 오케이. 탈진 먼저 와버리면 골치 아프거든. 그냥 팔 꺼내서 야, 뭐하냐? 너 팔에 주고 팔에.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이겼다. 야, 잠깐, 나 팔 아직 안 꺼냈는데 어떻게. 아, 야, 좀만 기다리지. 야, 자락서스 보고 가라니까. 아이, 성격 급하시네 저분. 11승. 기가 막히는구만. 아까 누가 물어보지 않았나? 이 덱 12승 할 수 있냐고? 어디 가셨지 그분? 되게 뭐 비아냥거리는, 약간 그렇게 비꼬는 것 같은, 약간 좀 비온 듯한, 약간 손담비가 마치 니가? 이런 눈빛을 하면서 채팅하시던 분이 있었는데, 어디 가셨지?
사냥을 시작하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금단의 의식은 가져가자. 말리면 그냥 써야 돼 이거.
아야, 망했다. 상대 사냥꾼이네. 사냥꾼이 흑마 입장에서 좀 되게 좀 부담스러워요. 대부분의 사냥 고승 냥꾼들은 저렇게 달리는 덱들을 가져오기 때문에 와, 초반부터 막 달리거든, 이런 놈들은. 아, 이거 좀 오반가? 이거 낼 걸 그랬나? 이렇게 한 이유는 얘랑 하나 바꾼 다음에 얘가 데미지가 부족하잖아, 살짝. 근데 지금 결과적으로는 잘 됐네. 이거 생각했어.
너희 도움 따위 필요 없.
분명히 상대가 하수인을 안 내지 않을 텐데 상대가 만약에 체력 3짜리 하수인을 내면은 요렇게 했을 때 교환각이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딱 코스트 플레이를 할 수도 있기도 하고. 야, 망했다. 이러면 아까 그냥 이거 낼 걸 그랬나? 근데 이거 내면은 명치 아파서 영능 쓰는 거 부담스러워요, 솔직히. 내가 아무리 힐이, 됐다. 이건 좋아. 제발 도발 13 도발. 어? 어? 형이 거기서 왜? 포식 짜는 게, 와, 이게, 와, 갓드로우 하네. 사기치네. 잠깐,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해야 돼.
안녕하신가?
개체수를 줄여야겠지? 거인으로 한번 버텨보자. 야수, 와, 미쳤다. 와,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안녕으로 버텨볼까? 이번 턴에 이렇게 써버리면 다음 턴에 뭐하지? 다음 턴에 이거? 이번 턴에 생업이랑, 영업이랑 하나 둘 셋 받고 이거 한다? 4대 맞아야 돼. 이거 해야 돼. 잠깐만. 거인의 벽 조심. 이렇게 해서 그거 뭐냐, 그 무슨 벽 있잖아. 그거 각이 안 나오게 해줘야 되거든. 사실 미리 한 대 쳐놓고 싶긴 한데 그 무슨 벽이냐? 다가오는 벽 7코야? 아, 그래? 한 대 쳐놓을 걸. 개풀 맞으면 또 기분 나쁜데. 아, 그거 7코였어? 상대가 동전을 안 썼을 수도 있죠?
상대가 동전을 안 썼을 수도 있단 말이죠. 크흠. 아무튼 그런 걸로. 야, 한번 버티나? 도발 한번 더 내고 또 버티자. 지금은 종마리가 나와도 내가 웃어줄 수 있어. 이 필드 싹 없어지는 거잖아. 종마리가 나와도 나는 용서해줄 수 있어.
난 싸우리라. 난 싸우리라.
잠깐만. 치고 영업으로 치고 치면, 그리고 4, 5로 만들면 얘 안 쓰러지는데? 영능 한번 누를 수 있어. 오? 해볼만한데?
싸우리라.
거인의 벽?
태양새는 정화해야만
센터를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러면 이랬다가 폭발 사격 맞으면 또 그거는 그거대로 골치 아픈데. 야, 고양이 일단 잡자. 자, 우리 피카츄 나갈 수 있어요. 100만 볼트.
내 약.
와우, 뭐냐 이거? 소집이요? 잠깐 뭐 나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일단 나이스. 잠깐만. 해골마 써야겠지? 힐하고 싶지만 참자. 아니면 이것도 괜찮아. 근데 해골마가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해골마를 써서 88을 만든 다음에 27을 잡아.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은 얘가 어차피 박아야 돼. 그리고 나오는 거는 피카츄로 잡아도 돼. 아니면 도발을 나눠서 걸어. 그럼 얘를 못 잡네? 얘는 4432로 잡고, 아, 도발을 나눠 걸면 안 돼. 지금은 도발을 나눠 거는 게 아니야. 피카츄가 나가면은 문제가 뭐냐면 66이 애매해. 잠깐 잘 생각해보자. 피카츄로 뭐 잡을 건데? 이거 잡을 거잖아. 뭐 나올 줄 알고. 상대가 쳤을 때 나와야지 내가 먼저 정리가 할 수 있지. 상대가 쳤을 때 나와야 돼 차라리. 잠깐만, 폭발 사격각을 보면은, 그러니까 나오는 순서가 상대 턴에 나오면은 그나마 내 턴에 내가 우선 정리할 수 있는데, 내 턴에 나오게 해버리면은 그거는 답이 없어요. 상대가 먼저 공격하잖아. 이러면 차라리 내가 먼저 이거를 칠 수 있다. 와, 진짜 미쳤네. 와, 야, 양심 어디? 야, 니마 양심 어디? 아, 진짜.
때려받고 파멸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코스트 안 되는구나. 와, 진짜 양심. 야수 잡고. 자, 힐카드, 힐카드. 힐 한 번만 제대로 넣으면 돼. 와, 양심. 님, 양심 어디? 아야, 너무 아파. 파투도 멸. 파투도 멸. 나이스, 나이스. 카자쿠스 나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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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어. 하이랜드 해냈어. 잠깐만. 야, 야, 이상한 거 화살표 찍지 마, 나쁜 놈아. 와, 진짜. 와, 나쁜 놈 진짜. 와, 진짜 나쁘다. 와, 진짜 너무, 너무 나쁘다, 진짜. 이거 10코스트 뽑아서 다음 턴에 써야 되지 않을까? 이번 턴에는 도발 내야 될 것 같거든? 1코짜리 힐은 없나? 이거 쓸 거거든? 아, 10코는 욕심이다, 솔직히. 피해 5 좋아. Heal, heal, heal. 아! 양, 양. 이건 양이다. 이건 양이다. 양이다. 이건 양이다. 이건 양이다. 이거는 양이야. 이거는 무조건 양이야. 이상한 놈이 또 나올 수 있어. 그리고 이거 하고 힐해, 힐해, 힐해. 힐해, 힐해. 그리고 상대 안 박을 거거든. 아, 살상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안 박으면은 제발 한 턴만. 여기 냥냥이들 불러주세요. 냐옹. 히오스 할게요. 냐옹. 근데 왜 이럴 거면 왜 오콜 했냐고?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힐도 하려고. 야, 한 턴 살았다. 2힐이라도 해야 되냐?
뭐가 좋을까? 복종하거나
이거는 무조건이야. 어? 때려버렸네? 이러면 힐 못하네? 힐 못하네? 아, 설마 있으면 아까 아, 몰라! 아, 몰라! 아, 힐을 했어야 되는데! 야, 이거 힐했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와. 아니, 내가 실수한 게, 별 생각 없이 때렸다? 근데 때리고 보니까, 때리니까 힐이 안 되네? <laughs> 아, 웃겼다. 재밌었어. 힐했으면 진짜 이길 수도 있었겠다, 그지? 아. 되게 재밌는 덱이었어, 근데. 덱 시너지가 되게 재밌었어요. 보자. 이게, 시너지가 되게 재밌었어.
어떤 픽에서 내가 재밌게 했냐면은, 여기서 모두가 노스랜드를 뽑으라고 했지만 나는 여기서 이 버섯을 뽑았잖아. 버섯이 개꿀이었거든. 기억나시죠? 모두가 노스랜드를 외칠 때 저는 버섯을 뽑았단 말이야. 그 버섯이 개꿀이었지. 어? 되게 재밌는 픽이었어. 그래서 여러모로. 그 다음에 또 어디가 또 재밌었더라?
11승하면 인간미가 안 느껴질까봐 1승 일부러 안 하시는 덕후로 감탄했습니다.
누가가미를 내가 두 번을 제끼면서 뽑은 게 도발이랑 누가가미 제꼈었죠. 누가가미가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다 제꼈거든? 여기서 사도림 뽑았었고. 아무튼 되게 재밌는 픽이었어. 아, 그 마지막 판 좀 아쉽다. 그 힐 하려고 그랬어요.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힐 하려고 했거든. 하려고 했는데, 카자쿠스가 잘못했네. 걔가 왜 공격했냐? 야, 카자쿠스가 공격한 게 잘못 아니냐? 어? 어. 아, 지가 공격을 안 했어야지, 카자쿠스가. 아, 그래도 11승 했다. 아, 재밌었어. 재밌으면 됐죠, 뭐. 아. 퀘스트가 왜 이래? 오케이. 키워준다고 했잖아. <laughs> 히오스 안 할 거예요. 방금 졌잖아요. 내가 이기면은 히오스 한다고 그랬어, 방금. 그지? 내가 방금 살려주세요, 히오스 할게요, 냐옹 이랬잖아. 근데 상대가 뭐 안 살려줬으니까 나 히오스 안 해도 되는 거지. 약속은 지킵니다. 히오스를 안 하려고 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졌으니까 히오스를 안 할 뿐입니다. 재밌었어요. 재밌는 덱이었어. 오늘 좀, 예, 덱이 재밌으니까, 게임이 재밌으니까 저절로 텐션이 올라가더만.